안녕하세요. 전 토마스뱅크고요. 여러분, 오늘은 트레버킬러2 오늘 로비 배경이 좀 바뀌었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 배지 할로윈 킬러 배지도 있거든요. 여기 보면은 사이렌헤드 할로윈이랑 카투캣 할로윈은 곧 출시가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호박이 엄청 많아. 여기 보면 배경이 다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. 뭐 이제 Happy Halloween이라고 좀 있으면 할로윈이잖아. 그때 할로윈 하려면 한참 남았는데 지금 10월 하면은 31일을 기다려야 돼요. 아니, 뭔 한 달을 뭐 엄청 기다려야 되네. 뭐 4주는 기다려야 되구만. 그리고 여기 배지 색깔도 좀 많이 변해졌어요. 아니, 여기까지 다 바뀌었네. 야, 어디까지 바뀌었나 좀 봅시다. 야, 점프 좀 뛰어봐. 점프 좀 이따 뛸게. 오, 야, 이거 뭐야. 다 노란색이 됐는데? 다 노란색. 일단은 새로 나온 살인마는 없는데, 일단 뭐 여기까지만 뭐 노란색으로 다 바뀌었어요. 근데 여기서 이벤트가 있어요. Coming soon Halloween Killer and Badge. 이벤트인데 배지가? 할로윈이라 할로윈 어떻게 생겼을까? 우리가 옛날 카투캣 그 사이렌드를 비교하면 많이 다르게 생겼잖아. 그쵸? 근데 똑같나 거의? 할로윈이 업데이트해가지고 뭔가 신기한 건, 옛날에는 Easter egg 업데이트 해가지고, 근데 왜 킬러를 왜 여기다 놓냐? 여기만 두면 더 헷갈릴 건데. 잠깐. 뭐야 이건 또? 뭐야, 파트 4도 있네? Coming soon. 이거 왜 다 노란색 했어요? 뭐야 이건 또. 파트 4 곧 나올 건가 봐요. 배지 나올 것 같아서. 이거는 베헤모스. 뭐 다반은 바뀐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, 뭐 이상한 음악 소리가 들려가지고 그냥 아주. 근데 여기 노란 주황색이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할로윈 살인마도 어떻게 나오길래 좀 기대된다. 근데 이거 로비만 보고도 힌트 얻는 거 아니야? 뭐 살인마 색깔은 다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, 뭐 이러면은 위에 롱홀스가 있어. 롱홀스, 롱홀스, 롱홀스. 여기는 coming soon. 여기는 아직 아니 여기 아직도 공사 중이라고. 아니 공사 언제 끝나? 여기 공사 좀 빨리 끝나게 좀 해줘요. 이야 떨어진다. 쏙.
뭐냐 이거. 근데 살인마 스틱 여기다 둬야 하는데 왜 여기다 뒀냐? 사이레드 할로윈이랑 카투캣 할로윈 있거든요. 다음에는 크리스마스 나오지 않을까? 어, 뭐야, 위티? 어, 위티 아니? 뭐야, 위티 왜 이렇게 생겼니? 위티야. 어, 잠깐만요 여러분, 잠깐만요. 어? 뭔가 뚫리는데? 잠시만요. 잠깐만요. 여기 뭔가 뚫리는 게 있어요. 뚫리는 게, <laughs> 야, 뚫리는 게 있는 것 같은데? 뭐지? 뭐지? 앞에 배지가 나오는 건가? 근데 여기 배지 좁은데. 여기 들어가 보자. 크리스마스 트레버. 또 크리스마스 되면 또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? 또 크리스마스 트레버. 아우, 좀 비켜봐요. 파트 4도 곧 coming soon이에요. 아마도 배행워즈쯤에서 생성되지 않을까. 아마도 이번에 트레버킬러2 업데이트를 조금 안 하긴 했긴 했거든요, 배지가. 그래도 뭐 솔직히 할로윈 업데이트 하면 뭐 된 거지 뭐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올라갈게요.